그림으로 이해하는 여사제 타프티 한 컷 통찰. 3. 꿈속에서의 산책. 나 자신이 보이고 현실이 보인다. 나는 현실의 꿈속을 산책할 것이다. 우리는 생각에 빠짐으로써 내부 스크린과 완전히 연결되었고, 외부의 자극과 환경에 빠짐으로써 외부 스크린에 완전히 고정되었습니다. 주의가 스크린에 연결되어 있을 때는 마치 영화처럼 시나리오 속의 일상을 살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생각은 흐릿하고 행동에는 의식이 없죠. 그러나 내부 스크린과 외부 스크린과의 연결을 끊을 수 있습니다. 주의를 돌려 의식의 상태에 머무르면서 현실의 꿈속을 산책할 수 있는 것이죠. 이 꿈속에서 깨어나 스크린 밖으로 나올 수 있고 다시 영화 속으로 들어가 시나리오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나 자신이 보이고 현실이 보인다. 나는 현실의 꿈속을 산책할 것이다. 의식의 상태에 있을 때 우리의 에너지는 특별하게 빛납니다.